음.
우리가 지난번에 비비추 영상 찍었잖아.
네. 맞아.
오늘은 야생화 맛집?
어?
이렇게 조금 소개를 해볼까 해.
진짜, 근데 야생화 맛집 맞아.
어, 이게 좋아서 시작한 거니까 어쨌거나 취미 하다가 보니까 또 여기까지 왔잖아.
네. 예.
그럼 또 우리가 꽃 소개를 한번 해야지.
음, 음, 음.
그렇지?
네. 그래서 하나씩 소개 부탁해요.
음, 어, 어. 얘는 그 예전서부터 좋아갖고 키웠던 애거든.
네. 음, 음, 어,
이게 일본 수레국화래. 우리나라 수레국화는 엄청나게 크고 화려하고 좋잖아.
네네.
얘는 되게 좀 작고 소박하다 그럴까?
아, 꽃이?
응, 응. 꽃도 소박하고 분홍색이긴 한데 지금 이제 이게 다 꽃망울이야.
음, 음. 어, 근, 언니야, 근데 내가 보기에는 분홍색 안 같고 빨간색 같아.
꽃망울. 그치. 근데 이렇게 하다가 이제 얘네들이 분홍색으로 변해. 근데 분홍색이 아주 그 소프트 핑크?
아,
그 정도의 색상?
어, 음,
약간 좀 보슬보슬하게 피는 것 같이 돼가지고 좀 예쁜 것 같아.
음, 음, 음. 어, 분하고 좀 어울린다.
음, 분.
어, 아이고,
예쁘지? 자연스럽지? 요거는
음, 우와,
<laughs> 홍서정이라고 하는 그 식물인데 가까이 한번 봐봐봐.
어,
요 꽃잎이랑 식물 잎이랑 하나하나가 다 꽃잎이야.
<clears throat> 어. 그 식물 잎에서 꽃이 다 나오는 거야, 앞으로?
어, 어. 이제 지금 여기 꽃이 하나가 이제 시작됐거든?
어, 어,
그럼 여기가 이제 꽃이 피다가 보면은 약간 운간초 비슷하게 꽃이 온다고 생각하면 돼.
어,
근데 이제 운간초 같은 경우는 좀, 좀 물음이 좀 많은데 얘는 아주 짱짱해.
어, 음,
대신에 얘를 어떻게 키워야 되냐면 해도 좀 있어야 되지만 바람이 되게 중요해.
음. 아, 통풍이 중요하다. 음,
어, 그래서 너무 땡볕에, 그다음에 뿌리가 좀 약간 실뿌리 같이 생겼거든.
음, 음, 음.
그래서 뿌리를 한 번이라도 말리면 애가 물을 줬을 때 받아먹지 못하고 좀 골아, 골아버려.
그냥, 아이고.
어, 근데 꽃잎은 또 이렇게 생겼어. 너무 앙증맞지?
그러면 이 여기마다 다 꽃이 다 오면 완전 다 꽃밭이네?
헉, 그치. 그치, 그치.
와.
완전히 그냥 무슨 산소무덤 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산소보다 요야. 아, 너무 나는 귀엽다, 느낌?
이 꽃잎이 하나하나가 너무, 이, 이게 식물 이파리도 너무 꽃잎 같아.
<gasps>
이 자체가 꽃이야, 그냥.
와, 이거는 처음 봐요. 진짜 처음 봐, 이런 건.
너무 예쁘지?
음, 음.
음.
야, 네.
이게 그리고 가을 되면 또 빨갛게 단풍이 들어.
이파, 저기, 이 초록잎이가, 음, 음.
이 잎 자체가. 어, 어. 그래서 또 너무 예쁘고, 또 평상시에는 이게 또 흰 무늬가 들어있어서 무늬로 또 감상해도 또 무늬도 예뻐.
아, 귀여운데 매력적이기까지, 요 녀석.
어, 그래서, 어, 인기도 있고, 사람들이 좋아해.
음,
근데 사람들이 이제 실뿌리다 보니까 실패들을 많이 하거든?
어, 음,
실패를 많이 하는 이유가 물 관리 같아, 내가 볼 때는.
음. 아, 그래.
음, 물을 좀 안 말려야 돼.
아, <laughs> 귀엽다.
음, 귀여워. 그 다음에 얘는
음, 음.
음, 뭐야.
봐봐. 무희라는 설란인데, 어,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
무희, 무희. 색감이, 색감이 사랑스럽다.
어, 어, 어.
샤랄라다.
여기 가운데 줄무늬가 있잖아.
어, 하얀색 같은?
근데 어떤 분들은 무희라 그러고 어떤 분들은 절학이라 그러고, 어, 맨날 헷갈리는 부분이 이거야.
저라. 음, 음, 음,
얘랑 그 다음에 얘 색깔이, 얘는 색감이 엄청 진하잖아.
음, 음, 음,
그치? 근데 또 얘도 가운데 줄무늬가 이렇게 약간 산반무늬야.
있어.
그래서 얘가 절학인지 얘가 무희인지 절학인지 아니면 얘가 무희고 절학인지.
어,
근데 나는 이게 무희로 알고 있거든.
아, 어, 음, 어, 예,
음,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 이게 뿌리 구근이라
네.
물 관리는 이제 여름까지는 괜찮아.
음, 음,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얘네들이 구근이 골아.
음, 음.
너무 사랑해서 물을 많이 주잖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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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러면 얘네들이 다 속에서 흐물흐물 골아버려.
아, 나는 그게 안 되더라고.
어, 그래서 꽃이 필 시기에는 물을 말리면 안 되지만 꽃이 피고 난 이후에는 좀 약간 말리는 듯 하면서 줄 때가 훨씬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 같아.
음, 약하게. 어, 아, 아이고, 알겠습니다.
음, 아이, 그렇습니까?
네.
<laughs> 얘는 장미설란 고야드.
<laughs> 어,
요즘은 이거를 고야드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또 고야드는 이렇게 장미처럼 이렇게 벌어지질 않고 이렇게 딱 오므린다 그러는데 나는 모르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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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를 고야드. 어, 고야드.
고야드. 장미설란 고야드.
근데 얘 같은 경우도 흰색이 너무 단아하지.
어,
근데 또 요 끝에 이렇게 핑크빛이 있어.
핑크가 있어. 어,
그 다음에 이렇게 겹도 있고, 이게 또 영양 상태도 좋고 그런 꽃도 잘 피고, 그리고 또 뭐지, 얘네들이, 얘네도 어쨌든 구근이잖아.
어, 어, 음,
겨울에 십이월 이때서부터는 좀 물 관리를 아예 말리지는 말고 한 열흘에 한 번씩은 줘야 얘네들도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촉촉함을 유지하고 있다가 성장을 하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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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잘 때 또 생산을 해야 되잖아.
생산.
어, 어, 어.
그렇지. 중요하다.
그러니까 또 걔네들이 너무 물을 말려버리면 바싹바싹 말라버리더라고, 뿌리가.
음, 음. 그랬어.
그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아.
아, 그리고 여기 또 식물병원인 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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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 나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여기 위에 그 선반에다가 놓고 그냥 편하게 물을 그냥 주는 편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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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다 이 선반에 놓고요.
어, 근데 여긴 하우스라서 그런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냥 얘네들이 다 나와.
음, 나와.
응. 그렇게 나와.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카멜리아라고 하시는 분들 있고, 어, 어.
카메, 어, 얘도 그러면 그 설란이에요?
설란이야. 지금 여기가 설란 파티야.
어, 아, 설란 파티.
어, 설란 파티.
아, 설란 파티.
어, 요것도, 요거는 핑크색으로 이렇게 됐는데,
카멜리아?
카멜리에, 카멜, 카멜리아.
카멜리에. 카멜리아.
어, 어떤 분은 그렇게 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아델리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분들이 계신데, 아유, 나는 그냥 농장에서 알려준 대로 카멜리아.
음. 아, 카멜리. 카멜리아.
음.
음, 음.
그 다음에 요거는 내가 진짜 좋아해.
얘 뭐 천조인가?
어, 천조.
나 하나 맞췄다.
얘는 값도 가격도 착해.
응. 어, 착해. 알아, 맞아.
어, 가격도 착한데 색감도 쨍해.
강렬하다.
어, 그리고 이렇게 그냥 한 포트 심어도 이렇게 그냥 화분 안에 한 바가지가 돼.
어, 그래. 어, 어, 어. <laughs>
<laughs> 근데 또 이렇게 햇빛 강한 데서 이렇게 짱짱하게 키우잖아?
어, 어.
그러면 애들이 이렇게 짧게, 어, 숏으로 꽃이 예쁘게 나와.
짧게. 우린 또 그런 거 좋아하잖아. 너무 키 큰 거보다.
좋아하지, 좋아하지.
그쵸? 아, 색깔이 너무 새색시 같나? 뭐지? 강렬한, 약간, 연지건지.
새색지보다 연지곤지?
그래, 그래.
어, 쨍하게.
나 그거 얘기하려고 했어.
어, 아, 그래. <laughs> 그리고 얘는 이제 설란 하계무.
음. 하게 뭐, 어, 그것도 이름 많이 들어봤다.
어, 하계무라고도 하고 어떤 분도 이게 오도리코라고 하기도 하는데 우리는 그냥 하계무 같은 말인가?
음, 음. 하게 뭐, 오도리 코랑 모르겠다.
오도리코랑? 모르겠다.
어,
응, 하계무. 맨 처음에는 얘가 가격이 좀 많이 비쌌었는데 요즘은 착해졌어.
음, 음. 얘가 요 이파리 보면 이게 너무 앙증맞고 귀여우면서 또 이렇게 뭉쳐있으니까 또 화려한 맛 있고 매력적이다.
응, 응, 그래. 어, 그 여기 얕은 분에 모르겠어. 설란은 이게 얕은 분에 심어도 잘 자라니까.
어,
음, 그 분 심을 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겨울에 물 말렸다가 이파리 상층부가 다 날아갔을 때 구근으로 이렇게 가지런하게 심으면 이 화분 자체에서 예쁘게 나오지.
네, 네. 어, 어, 어.
예쁘지?
예쁘다.
음.
어,
우리 맨날 겨울 되면 털어서 심는 게 하계무잖아.
어, <laughs> 어, 여기 설란.
아니, 하계무뿐만이 아니라 설란이잖아. 설란. 어.
어, 귀여운 아이들이다.
어, 너무 귀엽지.
어, 어, 색색으로 이쁘네. 다.
어, 그 다음에 또 좋아하는 흰떡 천남성.
음, 음. 어, 또 좋아하는 흰 떡, 천남성.
천남성. 음, 난 이 천남성과가 참 좋아.
어, 이거는 뭐야, 고상하다고 해야 되나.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셔. 이게 조명 받쳐주는 그 저기 같고 얘는 촛불 같다고.
어, 어. 약간, 음.
어, 어, 어. 근데 흰 떡이라 그러는 거 보니까 이거 떡인가? <laughs> 어, 어,
아, 근데 이거 식물인데 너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만, 이렇게 생긴가 특이하다.
어. 그지.
어, 놀랍고.
이 분 색깔이랑 요거랑 좀 나름 색상 맞춤?
맞추셨네요.
어, 그렇죠.
맞추셨, 깔맞춤 하셨네요.
예쁘지? 요거 내가 좋아하는 분, 다루분.
어, 어, 다루분, 음, 어, 그거 진짜 특이하다.
응. 어, 예쁘지?
어, 어, 범, 예사롭지 않아요.
어, 어, 그러고 보니까 다루분이 많네.
다루분이 많아. 어,
요거는 일본 수국이라고 이제 명칭이 따로 있어.
일본. 아,
저기 사장님이 가르쳐 주고 가셨는데 또 잃어버렸네.
네. 아, 그럴 수 있어. 찾아보면 돼.
근데 뭐 그냥 항상 일본 미니 겹수국이야.
아, 일본 미니 겹수국.
어, 어, 어. 요것도 다루분이네. 요것도 맨 처음에는 그냥 흰색으로 뽀샤시하게 피거든?
네. 음, 음, 뽀샤시하게.
어, 근데 여기 봐봐봐, 색깔.
어,
핑크색으로 점점 변하지?
그러네. 이렇게 하얀색이었다가, 이렇게 핑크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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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귀엽지 않아?
아, 요새는 꽃들이 한 가지 색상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치. 이게 여기에 포트가 많았었어.
어,
근데 꽃이 안 피니까 안 사가.
안 사가. <laughs>
어, 근데 올해 꽃이 만발을 했어.
어, 얘가,
어, 근데 다 가져가셨어.
아우, 역시 꽃이 펴야 돼.
맞아.
음, 꽃이 펴야 돼.
그렇지.
음, 맞아, 맞아. 아유, 우리는 꽃 좋아하잖아.
요거는 이제 중투 무늬 아주가라고 내가 올렸는데
네. 어, 네.
그렇게 많이 많은 분이 찾지는 않아. 근데 이게 실물을 보면 너무 예쁜 게 꽃을 봐봐.
음, 음, 꽃, 이 보라색 꽃.
여기 꽃이야.
오, 오, 오,
나는 맨 처음에 다른 꽃이 떨어져서 여기에 붙은 줄 알고 떼어내려고 그랬더니 얘 꽃이야.
오. 오, 오.
꽃이 이렇게 예뻐.
그, 무늬 아주가 말고 일반 아주가하고는 꽃이 좀 다른가?
그러니까 어 일반 아주가 있고 무늬 아주가 있고 또 짜보 아주가가 있잖아.
네.
얘는 무늬 아주가인데 꽃도 그거랑 비슷한데 이렇게 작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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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걔도 꽃은 작지. 어. 근데 하물며 또 무늬야. 어, 이파리가 가격은 좀 있지.
이파리가 있지.
근데 어, 귀한, 귀한데 또 생각보다 촉수도 잘 늘어.
귀하신 몸. 음, 음,
요거 한 포트 심은 건데 벌써 몇 개야 이게. 띠띠띠띠띠띠. <laughs> 아주 많아졌어.
음, <laughs> 음, 아, 좋아요.
괜찮지? 요거 그냥 요게 뭐 부석돌인가?
음,
거기에다 심은 건데 이게 바람도 잘 통하고 물도 잘 빠지고 이제 얘는 이와 우찌와인데 이가 이와가 일본말로 뭐 바위, 어, 이게 꽃인데 요 바위에다가 심어서 요게 사실은 반그늘로 내려가야 돼.
음, 어, 어, 음, 이와우치, 바위, 음, 어,
근데 아직까지 햇빛에 쨍쨍하게 놔뒀거든?
어, 왜요?
근데 그냥 어, 냅뒀는데 잘 되더라고.
그냥,
그래서 이제 유월달 되면은 이렇게 내려가려고 밑으로.
오, 그래. 음, 어, 어, 그래.
근데 이거는 무거워서 못 들어요.
<laughs> 같이 들어요.
<laughs> 이거는 무거워서 못 들어요. 이건 제수 화산석인데 좀 무게가 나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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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네, 요게 단풍지고 이러면 되게 예쁘고 다들 어렵다고 그러시거든.
음, 음.
생각보다 여기서 잘 되더라고.
이와 우찌가,
우찌와 우찌와.
이와 우찌와
예, 이게 분홍색 꽃이 피는데 꽃도 아주 사랑스러워.
사랑스럽고, 음, 그 꽃은 한번 보고 싶다.
음,
찾아봐야겠다. 음.
찾아봐야지.